자, 안녕하세요. 우리 선생님들 이제 71번부터 실기 지금 또 해설 시작하겠습니다. 71번. 침대에 누워만 계시는, 오랫동안 누워 계셔서 지금 등 마사지를 하고 있네요. 등 마사지는 여러분 등에 마사지 해주는 거죠. 보통 뭐 가지고 많이 하냐면 노인분들 크림이라든지 로션 가지고 등 마사지를 합니다. 그런데 등 마사지를 하는 와중에 무엇을 발견했다? 천골에 빨갛게, 이거 약간 욕창이 좀 시작되려고 하는 것 같죠? 1단계 정도. 천골이 우리가 알다시피 욕창의 가장 호발부입니다. 욕창이 가장 일어나는 부분이 바로 그쪽이에요. 엉덩뼈 튀어나온 부분 있죠? 이 부분 천골이 바로 욕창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누워있으니까 앙아위를 취한다든지 또 이렇게 천골, 엉덩뼈가 눌릴 수 있는 게 언제예요? 앙아위랑 앉아있을 때도 그래요. 반자위, 뭐 좌위라든지 이렇게 앉아있거나 이러면 여기가 눌리겠죠. 그럼 여기가 빨갛게 졌다는 거는 이게 압박이 오랫동안 이어지고 압력을 받았기 때문에 빨개졌겠죠. 그러면 계속 그 자세로 있어야 돼요. 빨리 자세를 변경해야 돼요. 변경해야 됩니다. 그 변경은 아마 이런 자세를 피하고 당장 해줄 수 있는 게 측위를 취해주면 좋겠죠. 옆으로. 옆으로 빨리 움직여줘서 눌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러면은 원래 등 마사지라는 거는요, 언제 해주는 거냐면 욕창 예방입니다. 그러니까 욕창 같은 것들이 나타나기 전에, 그러니까 혈액순환 좋게 해주려고, 혈액순환 잘 돌아야지 이런 피부 쪽에 이런 문제라든지 욕창이 없겠죠. 혈액순환 잘 돌라고 그 일어나기 전에 예방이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빨갛게 뭔가 욕창 같은 것들이 발생한 기미가 보이죠. 이렇게 발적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보인다면 그때는 이제 마사지 하시면 안 됩니다. 이유도 이해되시죠? 욕창의 3대 요인이 압박, 압력, 마찰, 마지막으로 습기. 요 세 가지가 욕창 3대 요인인데 이 마찰을 주면 안 되겠죠, 이제. 그때는 이제 마사지 하시면 안 돼요. 지금처럼 빨갛게 발적이 나타났을 때는. 그러면 1번, 침대 머리 쪽을 올려준다. 우리 머리 쪽 올려주는 거는 뭐 반자위라든지 좌위죠. 그렇게 되면 더 눌립니다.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빨리 측위를 취해야죠. 그쵸? 측위를 취해줘야 되고요. 자, 천골, 심지어 여기가 빨개져 있는데 이 부위를 집중적으로 마사지하면 더 발적이 돼가지고 욕창이 심해집니다. 그리고 순환이 잘 돌아야 돼요. 근데 냉찜질하면 혈관이 수축되고 혈액순환이 오히려 떨어지죠. 그래서 따뜻하게 해줘야 됩니다. 보통 적외선 같은 거 쬐어주고 열, 그쵸? 그래가지고 따뜻하게 해서 케어를 해야 되고요. 2시간마다 체위 변경 너무 좋죠. 여러분 이거 빨리 측위로 취해주는 거. 5번은 왜 틀렸어요? 자세가 앙아위. 안 그래도 누워있어서 빨개져서 천골이 닿는데 이렇게 되면 천골이 더 심해지겠죠. 빨리 옆으로 측위를 취해 주셔야 됩니다. 맞는 말은 4번이에요.
72번. 72번은 지금 어떤 환자? 연하곤란. 연하라는 게 꿀꺽꿀꺽 삼키는 거죠. 그 삼키는 게 떨어져 있는 분이십니다. 그러면 당연히 음식 같은 것들이 컥컥 걸리거나 흡인되거나, 이렇게 흡인되면 나중에 흡인성 폐렴까지도 유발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자, 음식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딱딱한 거 좋을까요? 목에 걸리는 거? 이거 좋지 않아요. 첫 번째, 작고 딱딱한 음식을 피하셔야 됩니다. 그쵸? 그리고 이번에요, 우리 환자분께서 좀 착하셔서 만약에 내가 말을 걸잖아요. 그러면은 드시다가 어 하면서 대답하다가 컥 걸려요. 그래서 말을 시키면 안 됩니다. 식사 중에는 말 시키지 마세요. 그러면 대답하셔요. 절대 말 시키지 마라. 꼭 기억하시고요. 그 다음에 신맛이 같은 음식을 먹으면 신맛은 여러분 타액을 유발하죠. 침을 일으킵니다. 그러다 보면은 더 침이 가득해지면서 컥컥 걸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신맛은 좀 자제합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, 환자한테 한 번에 많은 음식을 먹으면 또 캑캑 걸릴 수 있겠죠. 이것도 아니고요. 자, 5번 보실까요? 유동식이 뭘까요? 그러면 딱딱한 거 안 된다고 했으니까 물기 있는 거 좋지 않냐라고 하는데 유동식은 완전 액체입니다. 만약에 쌀로 치면 미음이에요. 뭐 영양액, 음식, 영양캔, 두유 이런 완전 액체 건더기가 없는 건데 연두부는 어디에 들어가요? 우리 미음 다음에 쌀이라고 치면 죽에 해당하는 연식이죠. 그런데 이런 연하곤란 환자분들 물 같은 게 오히려 컥 걸려요. 칵 컥 하면서 걸리기 때문에 어떤 게 좋냐면 좀 점도가 있는 거, 건더기가 그래도 반만 있고 이 연식이 좋습니다. 죽 같은 게 더 좋아요. 그래서 점도가 있는 음식이 좋다라는 거. 연하곤란 환자들은요, 여러분들 무슨 음식이 좋다? 유동식 아닙니다. 연식이라고 기억하셔야 돼요. 할 수 있겠죠? 정답은 5번. 점도가 있는. 그 다음에 76번. 환자가 이제 마취에 깨어날 때까지 우리 옆에 킵해서 줘야 되죠. 그 회복실 여기서 중요합니다. 이때 환자 잘 지켜봐야 되고, 자, 그러면 마취 수술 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깼을 수도 있고 안 깼을 수도 있는데 우리 환자 곁에서 정말 잘 봐줘야 돼요. 첫 번째, 자, 이제 식사 금식하고 있겠죠. 처음에 이제 우리가 수술이 끝나면 금식할 텐데 금식이 해제되는 거 볼까요? 해제됐을 때 뭐 죽으로 시작해서 연식, 이것도 죽인데요. <laughs> 말도 안 되죠. 자, 죽부터 시작하면 안 됩니다. 우리 식사, 우리 수술 후 식사 이거 기억하셔야 되죠. 처음에는 금식이었다가 금식 해제되면 차, 차, 물, 그 다음에 완전 액체인 유동식 가야죠. 아까 전에 미음이라고 했죠. 그쵸? 완전 액체, 건더기 없어요. 그 다음 뭐예요? 연식. 이때는 건더기 반만 있고 대표적으로 죽. 그리고는 이제 경식이라고, 이거는 사실 건너뛰어도 되긴 한데 뭐 반찬 같은 거 잘라주는 거 있죠. 잘게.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뭐 이건 건너뛰어도 돼요. 마지막이 일반식. 일반식이 쌀로 치면 밥이겠죠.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해제되는 겁니다. 한 번에 죽 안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침상에서 누워만 있으면 뭐가 생겨버릴까요?
순환기 합병증이 혈전이 생겨버릴 수 있겠죠. 이게 너무 누워있으면 안 됩니다. 우리 뭐 해라고 그러죠? 이 순환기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조기 이상해야 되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수술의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한 24시간에서 48시간 이내에 이제 누워만 있지 말고 일어나고 병실을 걷는다든지 해야 됩니다. 완전히 누워만 있는 거 일주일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심호흡 기침 아시죠? 그래가지고 호흡기 합병증 우리 맨날 나오던 거 있죠? 흡인성 폐렴 막는 기침. 그 다음에 무기폐를 예방하는 심호흡. 맞습니다. 3번 아주 해당하는 말이에요. 그 다음에 4번. 자, 수술 끝났고요. vital을 1시간마다 측정. 이거 너무 길어요. 우리 2시간 동안 잘 봐줘야 되거든요. 수술 직후에. 그래서 2시간 동안은 여러분 15분마다 잽니다. 수술 vital이라도 할 만큼 자주 돼야 돼요. 자주. 15분마다. 자주 가가지고 옆에 있고 자주 재야 됩니다. 그러다가 좀 회복 보이면 1시간 30분마다 1시간마다 이렇게 점점 늘어날 거예요. 그쵸? 그래서 4번은 1시간마다는 너무 간격이 길어요. 그리고 수술 후 일주일부터 아니요. 여러분들 일주일부터 24시간 이내에 이거 항생제가요. 균에 감염이 안 돼도 예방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그쵸? 감염 취약할 수 있으니까 우리 침습적으로 들어갔으니까 예방적 항생제를 24시간 안에 쓰게 돼요. 그래서 맞는 말은 3번이 됩니다. 77번. 자, 이번에는 냉요법이네요. 얼음요법. 냉요법을 하면 효과가 옆에 적혀 있어요. 혈관을 수축할 수 있죠. 그쵸? 지혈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출혈을 그래서 지혈 조절하고, 그쵸? 그리고 우리 발목 아까 전에 염좌했을 때 붓기 가라앉을 때 우리 콜드 C 이것도 냉찜질이었죠. 이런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 우리 냉주머니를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. 얼음주머니 만들다 하죠. 여러분들 이렇게 얼음주머니를 만듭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 이 얼음이요, 처음에 딱 우리 곽에서 꺼내면은 네모나지 않을까요? 그러면 막 뾰족뾰족해요. 그러다 보면 이거 올려지면은 좀 느낌이 나니까 요거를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줘야 돼요. 어떻게? 물로 씻으면 돼요. 이 얼음을 너무 모나지 않게 동글동글하게 준비해야 됩니다. 그쵸? 그리고 여기 담을 때 가득 담지 말고 한 몇 분의 몇 정도? 한 반도 괜찮고요. 한 3분의 1 정도 담아서, 그쵸? 3분의 1 정도 담아서 물을 부어주면 되죠. 이렇게 준비하는 겁니다. 그쵸? 얼음을 이 정도 한다. 그리고 또 이거를 한번 해볼까요? 1번. 얼음 주머니를 만들었어요. 고무로 된 거 만들었는데 피부에 그게 직접 닿으면 그 온도 유지도 좀 어렵고 환자 피부에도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죠. 직접 절대 닿지 않습니다. 그 고무가 닿지 않게 천으로 덧대야 돼요. 할 수 있겠죠? 그리고 혈액순환 장애 있는 사람한테 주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혈액순환이 장애 있는 분은 순환이 어차피 안 되는데 게다가 냉을 한다? 더 순환이 떨어져요. 절대로 하면 금기입니다. 그쵸? 아니면은 뭐 소아라든지 아동, 아니면 또 노인 금기죠. 감각이 소실된 분 금기고, 또 우리 개방성 상처 있죠. 열려있는 상처. 이거는 온주머니, 냉주머니 다 안 돼요. 그쵸? 그 다음에 얼음주머니에 얼음을 가득 채우는 게 아니라 몇만 채워라? 한 2분의 1 내지 3분의 1 이렇게 채우면 되고, 찬물 붓고, 그리고 마개를 이렇게 고무, 공기 빼가지고 하는데 가득이라서 틀렸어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잘게 얼음을 깼는데 모난 부분을 원만하게 동글동글하게 만들기 위해서 물에 씻어주면 동그래집니다. 좋아요. 4번은 맞는 말이고요. 자, 얼음주머니를 선생님들 1시가 너무 길어요. 보통 30분 정도 적용하고, 그 다음에 또 순환이 돌아야 되니까 1시간 쉬고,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. 반대로 적혀 있네요. 맞는 말은 4번이었습니다. 79번. 79번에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저산소증. 아무래도 중환자실에다가 저산소증 환자분이니까 여기서 쭉 보니까 여기 산소요법 하고 계시네요. 그러면 이 산소요법에 대해서 산소가 어떤 식으로 받을 수 있어요? 우리 코에 이렇게 얼굴이 있을 때 코에 이렇게 꽂아서 연결돼서 이렇게 가는 거 있죠. 입은 있고. 이거 뭐라 그래요? 비강 많이 쓰는 거. 비강 캐뉼라도 있어요. 비강 캐뉼라는 여러분들 입까지가 아니라 코만 여기 딱 구멍 있죠? 이렇게 생긴 거, 이렇게 생긴 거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돼서 산소가 연결돼 있습니다. 이거는 좋은 점이 환자가 너무 좋아해요. 환자가 선호합니다. 왜요? 먹는 것도 문제 없죠. 말도 잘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이거는 환자가 선호하는데 고농도가 들어갈 수 있어요? 좀 어렵겠죠? 입이 열려 있으니까. 그쵸? 그러면 이거보다 더 효과적인 게 바로 뭐예요? 산소 마스크. 마스크가 그러면은 여러분들 둘 중에 누가 고농도 줄 수 있어요? 뭐 제호흡, 비제호흡도 있는데 누가 더 고농도 줄 수 있다? 마스크가 더 고농도로 줄 수 있겠죠. 그쵸? 비강 캐뉼라보다. 그러면은 1번 산소 마스크. 여러분 이렇게 마스크는 코랑 입을 다 막고 있죠. 식사도 마음대로 어렵고 말하는 것도 힘든데요. 그대로 둘까요? 이거 오랫동안 계속? 그러면 습기 찹니다. 우리가 어차피 그 체위 변경하러 가잖아요. 이거 2시간보다 그 피부 상태 확인해주고 닦아주고 해야 돼요. 2시간마다. 그쵸? 계속 두면은 여기 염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산소 마스크를 착용하고 나서도 대화를 할 수 있고 가장 많이 사용한다? 아니요. 산소 마스크는 대화 어렵고 이게 선호도도 낮죠. 뭐가 좋아요? 이게 바로 비강 캐뉼라입니다. 이번에 설명은 비강 캐뉼라에 대한 설명이었어요. 콧구멍만 딱 연결된. 그 다음에 비강 캐뉼라 사용할 때 이거를 여러분들 1시간마다 배관을 제거 너무 힘들어요. 그 정도는 아니고요. 한 8시간마다 하루에 3번 정도 그 정도로 제거하고 빼주고 하시면 되고요. 깨끗이. 비강 케어 카테터는 카테터 끝에 윤활제를 바르고 만약에 집어넣을 때 있죠. 카테터. 비강 카테터는 이런 거예요. 지금처럼 이렇게 딱 꽂혀지는 게 아니라 코 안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꺼내는 연결되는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그쵸? 이게 조금 많이 답답하고 요즘에는 잘 사용하진 않는데 이거 그러면 집어넣을 때 재빨리 밀어넣으면 힘들어요. 천천히 하셔야 돼요. 그쵸? 이렇게 통과할 거거든요. 많이 힘들어요. 그래서 이거 요즘에는 선호하진 않죠. 그 다음에 산소 마스크가 비강 캐뉼러보다 고농도로 줄 수 있다. 확실하죠? 코랑 입을 꽉 막으니까 정답은 5번입니다. 5번.